이번 시간에는 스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풋워크 스텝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포핸드 자세에서 오른발을 먼저 뗀 후 왼쪽으로 이동해 준다. 오른쪽으로 이동 시엔 반대로 왼발부터 떼서 이동하면 된다. 이때 발은 바닥에 스치듯이 이동하는 것이 좋다.
I remember the time 모든 게 우스웠던 그때 하고 싶은 것도 참 많았었지. 그때 세상을 바꿀 거라던 원하던 내 꿈은 출세. 나 지금은 현실이란 그네 비에 나그네. 한 살 두 살 또 먹어가는데 나 여지껏 이룬 것도 별로 없는데 왜 이리도 빠른지 시간이 가는 게. 나 어떻게 너무나 많아 포기해야 하는 게 내 꿈들은 어디.
Fractal Tracks.
포핸드 기본 자세에서 오른쪽으로 중심을 이동 후 왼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바닥에 발이 닿는 순간 타구한다. 이때 오른발은 중심에 맞춰 자연스럽게 앞으로 끌고 간다.
I remember the time 모든 게 우스웠던 그때 하고 싶은 것도 참 많았었지. 그때 세상을 바꿀 거라던 원하던 내 꿈은 출세. 나 지금은 현실이란 그네 비에 나그네. 한 살 두 살 또 먹어가는데.
백핸드 기본 자세는 왼쪽으로 무게중심 이동 후 오른발이 앞으로 들어가면서 바닥에 발이 닿는 순간 타구한다. 이때 왼발은 중심에 맞춰 자연스럽게 앞으로 끌고 간다.
I remember the time 모든 게 우스웠던 그때 하고 싶은 것도 참 많았었지. 그때 세상을 바꿀 거라던 원하던 내 꿈은 출세. 나 지금은 현실이란 그네 비에 나그네 한 살 두 살 또 먹어가는데.
Fractal Tracks.